할렐루야. 음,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하신 그 놀라운 사랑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온 성도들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이 자리에 하감하사 우리에게 은혜 주시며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명절을 앞두고 많은 성도들이 이거하고 또 이동하고 있는 중에 있사오니 함께하여 주시며 복음을 전하는 복된 발걸음이 되게 하시고 미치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복된 시간과 공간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중국의 상서에 보면 오복을 말합니다. 부와 수와 강령과 유호덕, 고정명, 고종명 이렇게 다섯을 꼽죠. 이것을 우리는 유호덕 고정명 대신에 귀를 넣고 자손의 복을 넣습니다. 자손 중다의 복을 넣습니다. 부와 수와 귀와 또 어, 강령과 어, 자식의 복, 뭐 이 다섯 가지를 오복으로 꼽는데 이 다섯 가지 있다면 복이 있다 할 수 있겠습니까? 재산이 많고 자식이 많아서 좋은 줄 알았더니 어떤 분은 말하기를 무자식이 뭐라 그렇게 얘기도 합니다. 부모 재산 가지고 장례식장에서 형제 간에 다투는 일들도 보았습니다. 부귀영화를 누리고 강건해도 죄짓고 살면 헛된 인생인 것입니다. 죄사함 받지 못하고 마음에 진정한 평강이 없다면 소유의 복은 그렇게 복된 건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시편 구십 편에서 노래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참으로 빠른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무엇이 있어야 복이 있겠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은 인생을 두 부류로 나누는데 복 있는 사람과 복 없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오늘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예, 즉 인생의 목적과 방향이 바로 된 사람, 복 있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을 아슈레이 하이시라고 합니다. 히브리 말로 아슈레이 하이시, 올바른 길을 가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씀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무엇을 안 하고 무엇을 안 하고 무엇을 안 한다 이렇게 돼 있죠. 복 있는 사람이 이것저것 다 하다가는 올바른 길을 갈 수 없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히 죄 짓고 다니고 방탕하게 살고 나쁜 친구들 어울려 다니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건 아니다는 거죠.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여기 악인이라고 하는 법을 위반한 사람이 아니라 라샤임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뜻을 벗어나서 잘못된 삶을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의 방향이 잘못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로 oriented 돼 있습니다. 오리엔테이션라고 말하죠. 대학 신입생 가면 오리엔테이션, 대학 생활 어떻게 할 건가 오리엔테이션을 합니다. 그 oriented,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이렇게 맞춰져 있는, 방향이 맞춰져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죄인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들과 함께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방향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목표를 지향하고 그 방향을 쫓아서 가는 것입니다. 대학 신입생이 육법전서를 들고 교문을 향해서 열심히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학장님이 그 학생을 불러 세웠습니다. 학생, 왜 그렇게 바쁘게 달려가는가? 예, 교수님, 제가 수업 받으러 가는 겁니다. 그럼 수업 받아서 뭐 하려는가? 그리고 그 다음은 어떻게 될 건가? 아, 브레셀라라고 하는 질문을 계속 던집니다. 좋은 성적을 받아야 하죠. 좋은 성적을 받아서 그 다음 아프레셀라, 아프레셀라. 계속 학장님이 학생에게 <laughs> 아프레셀라 묻습니다. 사랑한 사람과 결혼을 하고요. 아프레셀라. 아이들도 낳고요. 아프레셀라. 그리고 그 다음 그러다 보면 늙고 병들어 죽겠죠.
학장님이 이 학생에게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복에 자네가 지금 숨가쁘게 달려가는 방향의 끝은 죽음이라네. 죽으려고 달려가는 걸세. 학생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말이 맞아요. 그 다음, 그 다음을 생각해 보니 야, 지금 이렇게 열심히 달려가는 이 길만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그 학생, 학장님의 전도를 받고 대학 생활을, 믿음 생활을 이어가면서 훌륭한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훗날에 자기 모교의 초빙교사가 교수가 되었고 학장이 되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우리의 목적과 방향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하나님이 불러내셨죠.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네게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네가 복이 될지라. 칠십오 세에 고향을 떠나고요, 농토와 삶의 터전을 떠난다는 것은, 낯선 땅으로 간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선택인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아브라함은 그대로 순종하고 말씀을 쫓아갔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약속과 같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되고 오고 오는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의 조상이 되어졌습니다. 이와 같이 복 있는 사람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배는 해도와 나침반이 있어서 올바른 방향을 알려주어서 안전하게 항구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 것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가셨다, 그 한마디로 이렇게 치부해버리는 일들도 많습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내비게이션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께 방향 지어진 사람, 이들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리에 복이 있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앉는 자리가 복이 있는 것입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여기 오만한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자, 비웃는 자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모독하고 조롱하는 사람, 악인으로 지칭되는 사람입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의 말씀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모든 사상들, 공산주의 이데올로기들, 또 배금주의 사상 비롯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지 않는 냉소주의, 물질 만능주의, 과학 지상주의, 우상 숭배자들 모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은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소돔성의 패망을 보게 되는데 물질주의와 쾌락주의로 살아가던 사람들이 다 불심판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천사의 음성을 들은 롯이 두 사위를 불러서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것이니 너희는 이거 일어나서 이곳을 떠나라 고 하죠. 그러나 두 사위는 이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다 그랬습니다. 그들은 복 있는 자리에 앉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여전히 오만한 자의 자리에 죄악의 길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그들이 멸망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이십이 대와 이십사 대 대통령을 역임했던 클리브랜드의 일화가 있습니다. 오늘 주일 밤에 친구와 함께 도박장을 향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술집이 즐비한 거리를 지나서 도박장 바로 옆에 작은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요. 교회 앞 게시판에는 그날 밤 주일 설교 어, 제목이 적혀 있었습니다. 설교 제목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 로마서 팔 장 말씀이죠. 클리브랜드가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가는 게 어때? 그러나 친구는 오늘은 가던 길을 가고 다음에 교회 가면 되잖나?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교회당 입구에서 둘이 실랑이를 벌이다가 헤어졌습니다. 클리브랜드는 교회로 들어가고 친구는 도박장으로 갔습니다. 그로부터 오랜 세월, 삼십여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도박장으로 갔던 그 친구는 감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감옥에서 신문을 접합니다. 놀라운 기사를 접하게 되는데 타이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클리브랜드 미국 대통령이 되다.
그날 주일 밤 죄의 결과는 사망이요. 이 말씀에 붙들렸기 때문에 클리블랜드는 교회로 들어가서 믿음 생활, 복된 자리에 앉고 복된 삶을 살다가 복 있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하고 죄인의 길에서 돌아서고 오만한 자들과 함께 하지 아니함으로 법조인이 될 수 있었고 시장이 되었고 주지사가 되었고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복 있는 자리에 앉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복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참 복 있는 자리에 앉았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만큼 복된 자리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만큼 복된 자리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복된 자리를 사수하시고 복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생각이 바로 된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사업에 실패하고 낙심한 사람이 죽으려고 절벽을 기어 올라갔습니다. 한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죽을 각오를 하고 하는 사람이 죽을 각오를 가지고 살려고 하면 왜 못 살겠냐 싶어가지고 돌아서는데 뒤에 팻말이 하나 딱 나타났습니다. 이 사람이 살려고 돌아섰는데 그 팻말에 적혀 있는 글을 보더니 크게 낙심하고 다시 올라가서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다는 말입니다. 그가 본 글귀가 무엇일까요? 팻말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 팻말을 올라갈 때 봐야 되는 건데 돌아서서 봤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잘못 생각했다 이 말입니다. 생각이 바로 된 사람이 그 생각을 붙들고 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로 잡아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 인생의 팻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오직 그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의 생각을 교정해 주고 그 생각을 추인해 주고 그 생각에 생각을 더해서 높은 생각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생각을 만나게 될 때에 우리의 인생길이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사 장 칠 절 말씀하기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어떤 광고 카피에 이렇게 말합니다. 생각대로, 생각대로 된다고요. 생각대로 되는 것이 복이 되기도 하지만은 생각대로 되면 안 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 내 생각이 완전한 생각이고 높은 생각이라면 생각대로 돼야 되겠죠. 우리 생각은 늘 미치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는 겁니다. 미래를 알 수가 없고 내일 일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자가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의 선하신 생각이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 시스템과 이 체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말씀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삼 절 말씀 보니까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맑은 물이 흐르는 곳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모습이 바로 교회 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생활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뿌리가 맑은 물이 흐르는 곳에 뿌리를 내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우리가 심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 의지가 있는 사람, 생각이 맞춰져 있는 사람들이 바로 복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아침마다 말씀을 소리내서 읽으며 기도했습니다. 주님, 오늘도 제 마음을 말씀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하루는 놀랍게도 감정이 흔들릴 일이 있어도 말씀 한 구절 붙들고 마음의 평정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이렇듯 말씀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 여러 모임들이 있습니다. 여러 환경들의 변화들 속에 있습니다. 생각도 많이 달라지고 감정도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뿌리를 내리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자양분을 공급받아서 우리가 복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잎이 무성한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방향 맞춰져 있는 사람들, 복 있는 자리를 사수하는 사람들, 생각이 바로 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명하셨습니다. 이 복은 우리에게 영생의 복이고 하는 일이 잘 되는 복이고 마음의 평강의 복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민수기 육 장에 제사장이 성도들이 예배하고 돌아갈 때 선언하는 축복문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복을 주시고 평강 주시기 원하시며 은혜 베푸시길 원한다. 은혜와 평강과 복 주시기를 원한다고 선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복된 자리에 임하신 여러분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복 주시고 여러분의 삶이 평강하시고 평강하고 복되고 복되고 형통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명절 앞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합니다. 우리의 큰 명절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주님께서 부활하신 이 부활의 아침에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하는 저희들이 복된 자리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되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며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시절을 쫓아서 시들지 아니하고 메마르지 아니하고 열매 풍성하게 되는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생들을 복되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